투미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당신의 부동산 주치 김제경 소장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바로 부동산 임장 여왕 앨리스 허님을 한번 모셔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앨리스입니다.
네, 저희 투미티비는 처음 나와주셨는데 아무래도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 대한민국 지역 분석가로 활동하고 있고요. 어, 이제 닉네임이 임장의 여왕이에요. 어, 지도를 제가 직접 만들어서 매주 전국을 상대로 이제 계속 제가 손품과 발품을 팔아서 대한민국 모든 이 아파트가 내 손 안에 있는 <laughs> 여자입니다.
저희가 만난 지가 꽤 됐는데 드디어 저희 투미티비에 모시게 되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사실 오늘 메인 주제는 사실 서울 아파트들을 분석하긴 할 거지만 사실 꼭 서울이 아니라 다른 지방들도 분석을 잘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 시작은 서울에서 했지만 이게 소액으로 이제 좀 시작을 했어요. 이천십사 년도에 어떻게 하면 작은 돈으로 똘똘한 주택을 살 수 있을까 이렇게 연구하다가 서울 하다가 이제 서울이 좀 오르기 시작하니까 수도권으로 가고, 수도권 또 사고 수도권이 또 오르기 시작하고 갭이 이제 벌어지니까 이제 광역시로 가고, 이렇게 밑으로 밑으로 내려가면서 지방에서도 상급지가 있고 일 급지, 이 급지, 상급지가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좀 똘똘한 것들을 소액으로 또 이제 선점을 해서 이 년, 사 년 뒤에 이제 매도를 해서 수익을 좀 높여서 다시 또 서울로 왔다가 지방 갔다가 <laughs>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지금 지방 투자 분위기라든가 아니면 투자 타이밍은 그래도 지방인가요? 서울인가요?
지금은 이제 대한민국 전국이 한 삼십 퍼센트 뭐 이제 떨어졌다. 많게는 지방 같은 경우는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 떨어진 지역들도 있거든요. 지방 가면 많이 떨어졌으니까 가서 어우 정말 이렇게, 이렇게 싼가 싶어서 사고 싶은 마음이 살짝 들긴 하지만 아직은 이 전세가가 올라오지 않았고 매수 심리들이 아직 여전히 바닥이기 때문에 아직 지방에 이제 투자하는 그 투자금 대비 상승 에너지가 어, 서울만큼 크지 않기 때문에 지금은 가장 좋은 투자처는 서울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지금은 많은 분들이 그래 나 이번 기회에 이렇게 많이 떨어졌을 때 서울 한번 사보자 이런 그 심리가 많기 때문에 지금은 정말 서울을 사야 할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요즘 서울 상경 투자 비중이 역대 최고라고 하고 지금 서울 분위기가 장난이 아닌데 많은 분들이 서울 부동산 시장이 뜨겁다라는 건 알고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우리 앨리스 허님께서는 직접적으로 다 임장들도 하다 보니까 실제 서울 부동산 분위기를 한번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서울이 정말 뜨겁다라는 말은 있긴 하지만 도대체 얼마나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는지 체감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지금 강남 분위기 어떤가요?
강남뿐만 아니라 제가 지금 매주 서울에 착착착착 임장을 다니고 있어요. 근데 임장 가서 이 부동산 하는 말들 다 아, 한두 달 전에만 오시지. 지금은 다 이제 올랐고, 중요한 건 팔아달라고 애원하던 그 물건들이 사겠다고 하면 벌써 난 안 팔아요, 그 가격 안 팔아요 들어가 버리고, 마음이 이제 급해지기 시작하는 거죠. 내가 좀 더 떨어지면 사야지 살짝 관망했던 분들도 갔더니 어라? 물건이 올랐네? 어라? 없네? 이렇게 되면서 이제 마음이 급해지니까 뭐라도 그냥 그 오늘 가서 뭐라도 싼 물건 있잖아요. 그럼 그게 거래가 돼버려요.
음.
그리고 또 뭔가 시세보다 살짝 싼 게, 싼 게 좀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걸 사려고 세 명, 네 명이 줄을 서서 보기도 해요. 코로나 이천십칠 년부터 대세상승이 시작됐잖아요. 그때부터 십팔, 십구, 이십일, 이십일 년까지 지금 굉장히 오랜 대세상승이 왔는데, 그때 진짜 거의 초창기 초반에 그 분위기 정도로 이렇게 느껴집니다.
실제로 앞서서도 설명해 주셨던 것처럼 직접 임장 지도를 만드신다고 제가 들었어요.
네.
그럼 한번 실제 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장 먼저 보이는 거는 서초구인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제일 핫한 곳이 지금 서초구 아닌가 싶습니다. 음. 지금 서초구에 우리가 삼 대 원베일리, 래미안 원베일리 있고 아리팍 있고 퍼스티지 있죠.
네.
근데 지금 원베일리가 팔월 중순쯤 등기가 날 예정이라 어, 등기가 나면 팔아야지 이런 마음을 먹고 좀 천천히 진행이 되고 있었는데, 지금 이 갑자기 얘가 사십억, 사십이억, 사십삼억을 찍으면서 와, 원베일리가 실제로 네이버 부동산하고요 현장하고 되게 달라요.
음.
네이버 부동산은 뭐 그래 뭐 싼 것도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현장 가면 오히려 막 막혀있고 앞뒤로 꽉 막힌 이런 중층 이상 꽉 막힌 것도 사십칠억 나와 있어요. 근데 그 사십칠억 사겠다고 하면 또 가만히 있으면 난 등기 나고 천천히 팔까? 이렇게 또 싹 발을 빼요.
그 사십칠억이 한강 보이는 게 아닌 거예요?
네, 아니에요. 예. 그리고 실제로 한강이 보이고 좀 그래도 좀 괜찮다 싶으면 오십억 이상을 부릅니다. 그럼 원베일리 비싸면 그래 아리팍 사러 가볼까? 아리팍 갔어. 아리팍도 근데 뭐 난 사십억 초반이면 될 줄 알았더니 어머 사십오억을 부르는 거야. 뭐야? 아리팍 사십오억이야? 그러면 이제 퍼스티지 가는 거죠. 래미안 퍼스티지 갔더니 래미안 퍼스티지는 그래도 삼십억 후반인 줄 알았어. 근데 갔더니 퍼스티지도 뭐야, 니네가 너 원베일리 너 사십오억? 그래 너 아리팍 사십억? 나는 그러면 나도 사십억 할래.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음.
그럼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아니 내가 사십억이면 아리팍을 사지 또 퍼스티지를 안 사지? 이러면서 사십억을 사러 갔다가 멈칫하고 지금 다들 놀라움에 지금 이제 가슴을 쓸어내리는 이런 상황이 지금 반포입니다. 반포도 이제 오십억 시대이다.
그 다음 잠원동 한번 가볼 건데요. 아까 이 래미안 퍼스티지도 지금 뭐 사십억이 넘으니까 사람들이 아니 래미안 퍼스티지 지금 어떻게 보면 또 구축인데 그러면 나는 차라리 잠원동 넘어가서 신반포 이 차, 신반포 사 차라도 사보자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아이들이 이제 신반포 이 차 같은 경우는 한강변을 길게 끼고 있기 때문에 뭐 거의 팔십 퍼센트가 한강 조망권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 내가 차라리 그 돈 주고 사십억을 살 바에 난 앞으로 길게 한강을 끼고 있는 신반포 이 차를 사십억에 사겠다. 이래서 지금 이쪽으로 넘어오고요. 신반포 사 차 같은 경우는 한강변은 아니지만 뭐 이 입지가 뭐 모든 고터뿐만 아니라 모든 삼 호선, 구 호선, 칠 호선 모든 걸 다 끼고 있기 때문에 나는 신반포 사 차로 사겠다. 근데 이 아이들도 지금 계속해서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고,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 사고자 하는 사람들이 줄지가 않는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오고 계속해서 문의가 오고 있다고 합니다. 자, 서초의 마지막인 방배동이 있죠. 이 방배동은 우리가 대장이었어. 그런데 서초의 대장을 좀 뺏겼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지금 전부 다 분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뭐 디에이치 방배부터 원페를라, 방배 르엘, 그다음 방배 포레스트 자이까지 지금 뭐 계속 분양을 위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마지막 남은 지금 방배 재건축이라고 할 수 있는 방배 십오 구역. 이 아이가 어떻게 보면 가장 좀 가격이 싸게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방배 십오 구역으로 또 사람들이 막 몰려가고 있어요. 근데 방배 십오 구역 있는 사람들도 굳이 내가 팔 이유가 없죠. 이제 와서 내가 뭐하러 팔아. 갖고 있으면 돈이 되는데. 그러니까 십오억 하던 물건을 살려고 했더니 안 팔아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물건이 들어가고 방배조차도 지금 못 사서 발을 동동 구르는 사람들이 지금 대기가 있다. 예.
아, 지금 서초구 장난 아닌데, 근데 아, 다음으로 넘어가면 바로 강남구인데, 강남구 하면 사실 더 뜨거운 압구정이 있잖아요.
네. 이미 백억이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정말 얘가 천장이 얼마가 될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압구정에 지금 일 구역, 이 구역, 삼 구역 이쪽으로 있지만 가장 속도 빠른 이 구역이 지금 뭐 있잖아요. 근데 이 구역은 너무 비싸. 속도 빠르니까 좋겠어. 그럼 너무 비싸. 그러니까 지금 옆에 있는 미성 상가와 이 미성 일 차, 이 차가 갈등이 좀 많아요.
음.
그래서 그동안 여기 되겠나 싶어서 사람들이 살짝 조금 이렇게 좀 이렇게 내 투자 거기서 좀 이렇게 비껴놨는데, 이제는 이 속도 빠른 이 구역에 날개가 돋치니까 어부지리로 미성을 사겠다고 사람들이 막 가고 있어요.
미성이라도 가자.
그러면 이제 압구정 길 건너 이제 정말 한강이 진짜 거의 남쪽으로 보이는, 동쪽 남쪽으로 보이는 한양 사, 오, 육 구역. 오 구역이나 육 구역 같은 경우는 조금 느리잖아요. 오 구역은 조합 설립인가고 이제 육 구역은 인제서야 통합 동의서를 받고 있는데, 그러니까 느리지만 가장 싸다.
그래서 또 싼 지역으로 또 우르르 몰려가고 있어요. 그래서 급매들은 모두 소진된 상황이라고 합니다.
강남도 얘기했고 서초도 얘기했는데 우리 송파에서는 잠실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잠실은 우리가 뭐 엘리트레파 굉장히 유명하고 많은 분들이 서울에 입성할 때 그냥 잠실 잠실을 가장 먼저 선택하죠. 그런데 이제 잠실에 엘스, 리센츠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여기서도 이 아이들이 바닥을 막 찍을 때는 뭐 이십억 초반에 그때 난리가 났었는데 작년에. 근데 지금 벌써 엘스가 이거는 아직 실거래가 뜨지도 않았어요. 제가 부동산에 물어봤더니 이십칠억에 거래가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살 물건도 없고 문제는 뭐 급매가 좀 쌓여 있거나 아니면 뭐, 뭐 비싼 거라도 좀 나와 있으면 다행인데 쌓이기는커녕 나오기가 무섭게 거래가 되니까 살 물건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잠실주공 오 단지 가야 되나? 근데 잠실주공 오 단지도 마찬가지로 또 토지거래 허가 둘 다 실거주하지 않으면 못 사잖아요. 장미랑. 그러니까 야 이거 내가 어떻게 되지 고민하다가 아 잠실주공 벌써 이십구억 오천 뭐 삼십억 지금 가고 있으니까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는 또 그나마 그럼 난 장미라도 가자. 사람들이 장미로 좀 몰려가고 있다고 합니다.
애초에 잠실동 자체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 있다 보니까 갭 투자도 안 되는데도 지금 엘리트 실거래가가 이십칠억도 찍었다라는 거죠?
예, 실거래가 아직 찍진 않았지만 이십칠억에 거래가 됐어요.
아, 현장에 거래가 됐다고요?
네, 근데 뭐 조금 조정은 뭐 한 뭐 일, 이백이나 뭐 몇백이나 몇천 조정 됐겠지만 부동산 소장님이 이십칠억짜리가 거래가 됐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하, 지금 여기서 말씀해 주시는 구 평 기준, 삼십삼 평 기준으로 말씀해 주시는 거죠?
네, 네. 네, 네.
확실히 시청자분들께서는 아, 서울 부동산 가격이 막 올라오고 있다는 얘기는 듣긴 했었는데 이 정도로 뜨거웠어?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강남이 좋은 건 다 알지만 가격대가 너무 높아가지고 현실적으로 자금이 부족하신 분들은 이제는 어디를 봐야 될까요?
어, 물론 이 지금 우리가 강남 삼 구뿐만 아니라 마용성 이런 뭐 동작구까지 다 해서 일 급지들은 이렇게 많이 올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투자금별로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린 이런 지역들은 투자금이 기본적으로 뭐 십억, 이십억, 잠실 같은 경우에는 토지거래 허가기 때문에 실거주해야 되니까 이 돈이 다 들어가야 되는데요. 이제 그렇게 보시지 마시고 이제 전세를 끼고 매수하는 방법 내지는 재건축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작은 돈으로 내가 미래가치를 살 수 있기 때문에 정, 이 서울에 그런 지역들이 제법 있기 때문에 그런 지역들을 제가 오늘 조금 몇 개 갖고 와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어디를 주목해야 되는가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앞서서 설명해 주셨던 것처럼 마포구니 성동구니 여기도 신축들은 불 붙어서 막 올라오고 있거든요. 지금 마포 성동 좀 기회가 있나요?
예, 마포나 성동도 기회가 되게 많은 게요. 그 안에서 저는 조금 이제 구멍을 좀 찾는 건데 재건축 재개발에서 프리미엄을 가지고 우리가 인기도나 어떤 완성도를 조금 이렇게 가늠할 수 있는데 프리미엄이 좀 덜 붙어 있는 사업장도 있지만 입지가 워낙 좋기 때문에 나중에 내가 지금 사지 않으면 나중에 사지 못하는 이런 것들도 좀 있기 때문에 제가 좀 구체적으로 송파구에 있는 지역부터 좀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송파구 못 들어갈 줄 알았는데 좀 기대가 됩니다.
이 송파구에 거여마천 뉴타운 있잖아요. 물론 이 거여마천 뉴타운이 거의 강남의 마지막 판자촌이라고도 얘기했었잖아요. 근데 거여 이 다시 일 구역이나 거여 이 다시 이 구역이 이 완성을 해서 이 앞에 있는 사람들이 다 돈 버는 거 봤단 말이죠.
음. 음.
그래서 그래, 우리도 한번 해보자. 그래서 지금 마천 일 구역, 이 구역, 삼 구역, 사 구역 있지만 일 구역이 해제 후 새로 재지정해서 조합설 인가 났고요.
음.
그 다음 이 마천 사 구역이 너무너무 트리거 역할을 하는 게 관리 처분이 났어요.
음.
그래서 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가고 있으니까 야, 우리 이 구역, 삼 구역 우리도 이제 열심히 해서 가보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마천 사 구역 같은 경우에는 조합원 양도 제한이 걸렸잖아요.
음.
관리처분 인가가 나면 투기과열이니까 조합원 이제 양도 제한으로 십 년 보유 오 년 거주한 사람의 물건이 많진 않고 이미 완성도가 됐기 때문에 사실은 얘는 돈이 좀 많이 들어가서 현재 얘는 안전마진이 없지요. 그러면 우리는 뭘 해야 되냐? 마천 삼 구역 같은 경우는 이제 따라갈 수 있잖아요. 얘는 디에이치에서 하이엔드로 적용해서 지금 이제 시공사 선정했고 건축심의 다 통과했고 이 아이가 초기 투자금이 사억 내지는 사억 한 이천오백 들어가는 물건들이 실제로 현장에 나와 있는 걸 제가 확인했거든요. 이거는 전세를 끼고 살 수 있기 때문에 요 정도에서 내가 강남 삼 구에 투자금 사억 갖고 내가 미래가치, 지금 얘가 뭐 초기도 아니고 이미 중 오십 퍼센트 이상 넘게 건축심의 통과했기 때문에 충분히 저는 이런 물건도 여러분이 미래가치 투자하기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저도 사실 거여마천 뉴타운 투미티비에서도 많이 추천하게 했었거든요.
아,
정말 좋은 지역을 잘 뽑아주신 것 같습니다.
뚜미.
강남 삼 구에서 송파구 한번 얘기했었는데 그럼 이제 강북으로 넘어가나요?
그렇죠. 이제 강북에서 지금 되게 핫한 데가 지금 마포구잖아요. 마포자가 이십억을 처음에 딱 찍으면서 나머지 지금 줄줄이 요번에 공덕 일 구역 마포자 일 세대 라첼스가 또 난리가 났었단 말이죠. 거의 이십억 가까이 되는 분양가에도 굉장히 높은 경쟁률을 돌파했는데 지도에는 이게 좀 색깔이 있어요.
음.
좀 빨간색 계열은 좀 새 거고요. 이제 파란색 계열로 가면서 좀 오래된 재건축 재개발 표시한 건데요. 구멍이 염리사와 염리호, 나머지 이런 아이들은 빼고 딱 두 개가 보이죠.
음. 네.
얘는 이미 분양을 했고, 그러면 염리사와 염리오만 남아있단 말이죠.
음흠.
물론 이 아이들은 이제서야 정부 규약을 추진하고 있고, 염리 오 구역 같은 경우는 뭐 추진위가 두 개니 뭐 서로 싸우고 말이 좀 많지만, 아, 저는 이 입지 어쩔 거냐는 거죠.
음.
입지가 너무 좋다는 거죠.
음.
그런데 이 입지 좋은 염리 사 구역이 지금 뭐 지주택, 가로주택 문제 해결했고 권리산정 기준도 나왔고 실제로 나와 있는 물건을 보니까 투자금도 여기도 한 오억, 육억 정도로 지금 이 대장 역할을 할 수 있는 역세권에 이렇게 입지가 좋은 사 구역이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 초기니까 솔직히 투자금 사억, 오억 갖고 할 수 있지 않나 싶어 추천했고요.
솔직히 사 구역보다는 오 구역이 되게 좋은 게요. 이 사 구역은 지금 불안한 게 해결이 되면서 사 구역은 가격이 좀 올랐고요. 오 구역은 여전히 조금 불안감이 좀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사 구역보다 오 구역이 훨씬 더 이 공덕역에 가깝고 앞에 대흥 학원가까지 끼고 있기 때문에 오 구역이 훨씬 더 입지가 더 좋다고 생각해요. 평지고. 근데 이 오 구역에 실제로 이런 매물 나와 있는 게 투자금 사억대 초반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마포의 투자금 사억으로 새고가 되는 최고 입지를 할 수 있는 정말 마지막 기회지 않나 싶습니다.
아무래도 입주권 관련해서는 잘 체크해 보시면서 좋을 것 같은데요. 특히 신축 빌라 입주권 같은 경우는 권리산정 기준에 따라 현금 청산 당하는 물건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꼼꼼히 잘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뚜미.
자, 그러면 마포구 다음이면 성동구겠네요?
네, 맞습니다. 마용성인데 성동구가 지금 너무너무 핫한 게 호재가 너무 많아요. 일단 이 왕십리역에 모든 노선이 다 동글뱅이 여섯 개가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성수전략정비구역이 지금 앞으로 뭐 정말 가, 압구정을 능가할 지역으로 가고, 이 서울숲도 지금 개, 이 삼표가 나가고 이제 개발을 하다 보니 이 주변의 성동구 자체가 위치가 너무 좋잖아요. 바로 용산 있고 내려오면 또 강남이고. 근데 여기서도 또 행당 칠 구역 푸르지오 서밋이 이제 또 분양을 준비하고 있다 보니 이 아이로 인해서 이 주변이 더 좋아질 것이고, 지금 이 응봉 일 구역 같은 경우에는 관리처분 인가 준비 중으로 디에이치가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 물론 십억짜리 물건이 나와 있고 전세 이억 정도면 투자금이 한 팔억 정도 들어가긴 한데 저는 이 아이가 그렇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laughs> 위치가 좋죠.
<laughs> 예.
바로 응봉산을 끼고서 재개발이 됐었던 금호 이십 구역 힐스테이트 서울숲 리버랑 대칭 관계로 있다 보니까 응봉 일 구역 역시도 저도 예의주시하는 곳 중 하나입니다.
네, 갖고 싶은 마음에 제가 사심이 좀 들어갔는데요.
네.
옆에 또 이 응봉대림 일 차가 있습니다. 얘는 리모델링으로 진행하다가 재건축으로 우회하면서 지금 뭐 거의 코브라 주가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 아이는 대지지분도 훌륭하고 용적률도 되게 좋고, 일단 성동구에서 가장 좋아하는 이 광희중 이 응봉천을 품고 있고 이 응봉역 역세권에 있기 때문에 뭐 입지가 중랑천도 품고 있고 서울숲도 보이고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는데, 물론 인제 초기 단계고 아직 갈 길이 멀지만 신속 통합으로 되게 빨리 가려고 추진을 하고 있으니까 이 지역도 제가 눈여겨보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포성동에서도 딱 집어주신 데 보니까 <laughs> 누가 봐도 좋은 대장은 이미 가격이 올라가니까 조금 우리가 사이드에서 좀 찾아볼까라는 느낌인 것 같아요. 시청자분들께서는 아, 지금 마포 성동도 그러면 나는 결국 타이밍 놓친 건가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예정지 너무 오래 걸리고 그럼 다음으로 괜찮은 데는 어딜까요? 라고 물어본다면 어딜 추천해 주시나요?
지금 이제 동작구가 좀 남았는데 이 동작구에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게 뭐 노량진 뉴타운도 있고 흑석 뉴타운도 있지요. 근데 뭐 이 너무너무 좋은 게 이 노량진 뉴타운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전부 다 그 도시 전체가 그냥 싹 다 새 걸로 바뀌고 바로 위에 여의도가 있기 때문에 이보다 더 좋을 수 없지요. 그런데 다 갖고 싶지만 투자금이 다 많이 들어가니까 엄두가 안 나고 어 지금 이 노량진도 물건이 지금 다 들어가고 나오질 않고 물건 구하기 너무 어려워요. 조합원들도 굳이 급하게 내놓을 필요가 없지요. 너무 좋은 건 지금 삼 구역, 일 구역이 제일 좋은데 이 아이들이 가장 그나마 느려서 물건들이 어쩌다 나오긴 하고 나머지 아이들은 거의 지금 다 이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살 것들이 마땅치 않습니다. 내가 노량진 뉴타운에 그래도 발이라도 좀 얹어보고 싶다 이런 분이 있다면 노량진 칠 구역 같은 경우에는 좀 위치가 조금 빠지기 때문에 그나마 칠 구역엔 조금 저렴한 매물을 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말하시는 거 보다 보니까 투미티비랑 많이 겹치는 것 같긴 한데, 노량진도 추천 영상 올리면서 그때 기회라 했지만 노량진 그때 막 팔억으로 투자 가능하던 애들 지금 다 십억 넘어가고 있고, 아까 말한 일삼구역은 사실 더 비싼 매물도 많고 칠 구역이 여전히 아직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우리 대표님께서도 그렇게 보시고 계시는군요.
아, 그래요? 예. 아, 네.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칠 구역 제가 매물 잠깐 나와 있는 거 보여드리면요. 칠 구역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이제 부동산에 물어보니까 실제로 요런 매물이 지금 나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요런 매물들도 지금 집주인이 거주를 해주면서 내가 초기 투자금을 조금 줄일 수 있는 이런 매물이 나와 있으니까 부동산을 정말 열심히 우리, 우리 소장님이 좀 <laughs> 찾아주셔도 좋고요. 열심히 현장 가서 발품을 파셔야 좋은 물건이 나한테 오지 그냥 앉아 전화 삐죽해서는 절대 좋은 물건이 나오지 않으니까 내가 정말 사고자 하는 열정과 의지가 있다면 현장에 가서 막 뒤져서라도 찾아내시면 이런 물건을 저희 저 아시는 지인이 또 사갖고 오셨더라고요.
시청자분들께서도 또 금액 사정들이 다 다르잖아요. 노량진 좋은 거 알지만 여기도 금액이 부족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실 그 너머에 있는 지역들을 보셔야 될 텐데, 사실 이거를 다 설명해 드릴 수는 없고 틈새 시장들 찾는 팁 이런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저는 이제 임장을 갈 때요. 항상 그 지역에 일 군, 이 군, 삼 군을 좀 나눠보시라고 해요. 연습이 필요해요. 이게 금방 되진 않아요. 그래서 제가 지도를 만드는 이유도 네이버지나 카카오맵을 캡처를 엑셀로 옮겨서 엑셀에 프린트 해가지고 다 풀칠하고 앉아 시세와 세대 다 적고 이렇게 하다 보면 가장 비싼 아파트, 그 다음 비싼 아파트 이렇게, 이렇게 가격 순서가 나오고 새거, 준신축, 완전 낡은 거 이렇게 구분이 되거든요. 일 군이 오르고 있네. 그러면 어, 이 군도 오를 거라는 전제하에 부동산이 지금 상승하고 있는 이런 흐름을 탔을 때, 아 그러면 일 군이 올랐으면 아직 좀 덜 오른 이 군으로 가거나 아니면 이 흐름이 새거, 분양권, 그 다음에 이제 오 년이나 십 년 신축으로 가면서 그 다음 새거가 뭐지? 그럼 재개발 재건축으로 가거든요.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도 여러분이 공부 좀 해보셔야 될 건데 완전 극초기 단계는 위험할 수 있고 안 될 수도 있지만 내가 소액으로 어쩔 수 없이 해야 된다면 좀 베팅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 게, 바닥이었을 때랑 또 분위기가 좋아졌을 때는 또 이 사업 진행 속도가 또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미래 가치를 좀 보고 내가 그거를 소액으로 조금 내가 할 수 있다면 그렇게 일 군, 이 군, 삼 군 나눠서 투자금별로 내가 가야 되는 지역이 좀 달라지고요. 관악구라든지 노원구라든지 도봉구라든지 예, 뭐 이런 지역들을 가시면 아직은 손을 타지 않은 그래도 착한 뭐 한 이삼억대로 충분히 여러분이 이제 뭐 신축도 할 수 있고 준신축도 할 수 있고 재건축 재개발 할 수 있는 지역들이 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서울 부동산 시황을 정말 생생하게 알려주셨는데 제가 마지막 한 가지만 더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앨리스 허님의 타이틀이 바로 임장 여왕이잖아요. 임장할 때 꿀팁이 있다면 어떤 포인트를 중점적으로 보시나요?
임장은 내가 투자를 하기 위해 사실 미리 가보는 건데 어, 한 번 가봐서는 그 지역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간 지역을 또 가고 간 지역을 또 가고 그 지역을 내가 알 때까지 계속해서 여러 번 갑니다. 그리고 임장을 가라 그러면 이제 아파트만 가서 쭉 보고 오세요. 그래서는 절대 그 지역이 머릿속에 들어오지 않고요. 어, 부동산을 꼭 가셔야 됩니다. 현지인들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 현지인들이 어떤 물건을 사는지, 이 동네가 어디서 오고 어디서 가는지, 이런 이 여러 가지 정보를 거기서 얻을 수 있고 돈 되는 정보를 거기서 얻는데, 부동산 들어가는 거 되게 꺼려 하시는 게, 아, 나 여기 살 돈이 없는데 그냥 공부하러 온 건데 이렇게 생각하고 꺼려 하시는데, 저 이제 임장을 갈 때는 딱 한 가지 생각하세요. 내가 가는 지역의 매매 가격과 전세 가격의 갭을 알고 가시면 돼요. 그래서 부동산 선생님들이 가면 그거부터 물어보세요. 그래서 얼마 있으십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그 지역의 갭이 뭐 사억이다. 그 갭이 뭐 십억이다. 그러면 한 칠, 팔억 있습니다. 좀 모자른데 좀 대출받아서 올게요. 이렇게 얘기하고 당당하게 여러분은 공부를 하러 가는 거지만 내가 그걸 알아야 그걸 내가 투자할 수 있으니까 부동산을 꼭 방문하는 게 임장의 필수입니다.
아, 그러니까 딱 투자금 미리 서치하고 살짝 그래도 유망 고객처럼 보이게 하는 <laughs> 팁을 알려주셨습니다. 아, 이거는 정말 꿀팁인 것 같고요. 안 그래도 또 우리 앨리스허님께서 책도 출판을 하셨잖아요. 이름도 멋있습니다. 오늘부터는 오를 집만 보인다. 이거 책을 읽으면 오를 집이 보이나요? <laughs>
그러니까 그냥 보이는 게 아니죠. 이게 부동산 공부를 해야지 투자를 해야지 마음만 먹고 하다 안 하다 안, 말잖아요. 근데 습관이 되게 중요하고 꾸준하게 하는 게 중요한데, 돈 있으면 하고 돈 떨어지면 안 하고 또 떨어진다 그러면 안 하고 오른다 그러면 그제서야 막 나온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그냥 부동산은 내가 평생 나의 친구다. 내가 진짜 늙어 죽을 때까지 한다. 이런 생각 가지고 매일 삼십 분씩 봐야, 봐야 되는 데이터, 매일 어떻게 투자를 하고 어떻게 분석을 해야 되는지 그 데이터를 제가 그런 거를 책 속에 십 년의 투자 노하우를 녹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 진짜 지금 이제 불장 시작이니까 내가 요번 장에서는 정말 조금 뭔가 똘똘한 거 하나 사고 싶다, 부자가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어떤 데이터를 봐야 되는데 그 데이터를 매일매일 조금씩 해서 꾸준하게 습관을 만들어 가셔야 계속해서 이 부동산이 나의 삶이 돼야 부자가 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책이 그런 책이니까 여러분에게 길잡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러면 길잡이가 되는 책까지 말씀해 주셨고요. 진짜 맞아요. 하나만 물어볼게요. 서울 부동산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지금이라도 들어가야 됩니까?
네, 이천십칠 년 지금 그때 팔이 대책이 처음 나왔죠? 그때 우리가 엄청 비싸다고 얘기했어요. 이천십칠 년 팔월 달에. 그랬는데 그 이후로도 거의 삼, 사 년이 더 올랐죠? 저는 지금 이천십칠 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인제 초반인데 당연히 지금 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워낙 시원시원하게 말씀을 잘해주셨다 보니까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도움이 많이 되셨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기 바라면서 지금까지 부동산 주치 김제경 소장과
임장의 여왕 앨리스 허였습니다.
감사합니다.